당신은 왜 고통스러운가? 당신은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승진, 돈, 사랑, 인정? 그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 같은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묻는다. 정말로? 당신이 원했던 것을 떠올려보라. 그것을 얻었을 때를 기억하는가? 첫 직장. 처음엔 기뻤다. 일주일 후 익숙해졌다. 한 달 후 불만이 생겼다. 새로운 차. 처음엔 설렜다. 한 달 후 당연해졌다. 1년 후 더 좋은 차가 보였다. 연인. 처음엔 완벽했다. 시간이 지나자 결점이 보였다. 그리고 싸웠다. 이것이 인간이다. 원하고 얻고 지루해하고 다시 원한다. 삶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다. 고통스럽지 않으면 지루하다. 지루하지 않으면 고통스럽다. 벗어날 수 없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의지라 불렀다. 끝없는 욕망, 영원히 만족 모르는 충동. 그렇다면 구원은 있는가? 있다. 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다. 1788년 단치에서 태어났다. 부유한 상인 집안이었다. 아버지는 자유로운 사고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쇼펜하우어가 17세 때 자살했다. 그 후 어머니는 유명한 살롱을 열었다. 괴테가 드나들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어머니와 사이가 나빴다. 너는 너무 어둡다고 어머니는 말했다. 1813년 25세에 박사학위를 받았다. 1818년 30세에 주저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판했다. 자신감이 넘쳤다. 이 책은 수백 년간 인류를 가르칠 것이다. 하지만 아무도 읽지 않았다. 1820년 베를린 대학 강사가 되었다. 당시 헤겔이 베를린을 지배했다. 쇼펜하우어는 의도적으로 헤겔과 같은 시간에 강의를 열었다. 승부를 걸었다. 결과는 학생이 5명, 헤겔의 강의실은 넘쳤다. 쇼펜하우어는 떠났다. 1831년 콜레라가 베를린을 습격했다. 헤겔은 남았다가 죽었다. 쇼펜하우어는 도망쳤다. 프랑크푸르트로. 그리고 거기서 30년간 혼자 살았다. 개 한 마리, 푸들과 함께. 이름은 아트마, 산스크리트어로 세계 영혼이라는 뜻이었다. 세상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나는 세상을 이해한다. 지금부터 쇼펜하우어가 발견한 것을 파헤쳐보자. 왜 우리는 고통스러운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그리고 진짜 구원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욕망하는 기계다. 쇼펜하우어의 핵심 개념이다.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그리고 세계는 의지다. 사람들은 인간을 이성적 존재로 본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데카르트의 말이다. 아니다. 인간의 본질은 이성이 아니다. 의지다.
의지. 이것은 우리 안의 맹목적 충동이다. 살아야 한다는 본능, 먹어야 한다는 욕구, 번식해야 한다는 충동, 가져야 한다는 갈망. 의지는 이유를 모른다. 그냥 원한다. 목적도 없다. 그냥 추구한다. 배고프다. 먹는다. 배부르다. 잠시 후 다시 배고프다. 끝이 없다. 돈을 번다. 더 원한다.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억이 되고 끝이 없다. 이것이 인간의 조건이다. 영원히 목마른 존재. 영원히 배고픈 존재. 만족은 환상이다. 냉정한 진단이다. 행복은 긍정적 상태가 아니다. 고통의 부재일 뿐이다. 사람들은 생각한다. 저것만 있으면 행복할 거야. 하지만 착각이다. 새로운 욕망이 생긴다. 고통에서 벗어났는가? 안도한다. 그 다음은 공허하다. 뭔가 허전하다. 현대 사회를 보자. 사람들은 끝없이 소비한다. 새 스마트폰. 처음엔 좋다. 6개월 후 새 모델이 나온다. 또 산다. 만족은 없다. 만족은 환상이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고통의 일시적 중단일 뿐이다. 당신을 보라. 지금 원하는 것이 있는가? 그것을 얻으면 정말 만족할 것 같은가? 아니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될 것인가? 의지의 본질을 이해했다면 이제 탈출구를 봐야 한다. 어떻게 벗어나는가? 아름다움은 욕망을 멈춘다. 그의 미학이다. 예술은 의지로부터의 일시적 해방이다. 대부분의 시간 우리는 의지에 사로잡혀 있다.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돈을 벌까? 누가 나를 좋아할까? 끝없는 욕망. 하지만 어떤 순간이 있다. 예술을 마주하는 순간. 그림 앞에 섰다. 아름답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다. 배고픔도 잊는다. 걱정도 사라진다. 욕망도 멈춘다. 오직 그 아름다움만 있다. 음악을 듣는다. 빠져든다. 나를 잊는다. 내 문제도 잊는다. 내 욕망도 잊는다. 오직 그 선율만 있다. 이것을 심미적 관조라 부른다. 의지가 멈추는 순간, 욕망이 사라지는 순간, 고통이 없는 순간, 물론 일시적이다. 그림에서 눈을 떼면 다시 배고프다. 음악이 끝나면 다시 걱정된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자유롭다. 음악은 특별하다. 쇼펜하우어는 음악을 다른 예술보다 높게 봤다. 음악은 의지 자체를 표현한다. 그림은 세계의 형태를 보여준다. 조각은 세계의 모습을 새긴다. 문학은 세계의 이야기를 쓴다. 하지만 음악은 다르다. 음악은 세계를 묘사하지 않는다.
음악은 의지의 움직임 자체를 소리로 만든다. 슬픈 음악을 듣는다. 슬픔 자체를 느낀다. 기쁜 음악을 듣는다. 기쁨 자체를 느낀다. 어떤 대상 없이 순수한 감정. 그래서 음악은 가장 강력하다. 언어를 넘어선다. 문화를 넘어선다. 베토벤을 듣는 한국인과 독일인이 같은 것을 느낀다. 당신은 언제 평화로운가? 음악을 들을 때, 그림을 볼 때, 자연 속에 있을 때, 그 순간 당신은 의지로부터 자유롭다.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이다. 영구적 구원은 어디에 있는가? 타인의 고통이 곧 나의 고통이다. 그의 윤리학이다. 모든 진짜 도덕은 연민에서 나온다. 대부분의 시간, 우리는 자신의 의지에 갇혀 있다. 내가 원한다. 내가 필요하다. 내가 고통스럽다. 하지만 어떤 순간이 있다. 타인의 고통을 보는 순간, 길에서 넘어진 노인을 본다. 그 순간 내 욕망이 멈춘다. 그의 고통이 느껴진다. 도와주고 싶다. 우는 아이를 본다. 그 순간 내 계획이 멈춘다. 그의 슬픔이 전해진다. 위로하고 싶다. 아픈 친구를 본다. 그 순간 내 일정이 멈춘다. 그의 아픔이 공감된다. 함께 있고 싶다. 이것이 연민이다. 나와 너의 경계가 사라지는 것. 그의 고통이 내 고통이 되는 것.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연민만이 진짜 도덕적 행동을 낳는다. 의무감이나 규칙이 아니라. 현대 사회를 보자. 사람들은 SNS에서 자신을 과시한다. 더 많이 가진 것처럼 보이려 한다. 더 행복한 것처럼 꾸민다. 하지만 어떤 뉴스를 본다. 재난, 사고, 누군가의 고통, 그 순간 움직인다. 기부한다. 돕는다. 연민이 일어난 것이다. 덜 원하는 용기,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가르침이다. 구원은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덜 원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려 한다. 이것만 더 있으면, 저것만 더 있으면. 쇼펜하우어는 뒤집는다. 문제는 가진 것이 부족한 게 아니다. 원하는 것이 너무 많은 것이다. 부자를 보자. 억대 연봉. 하지만 행복한가? 아니다. 더 원한다. 10억, 100억. 끝이 없다. 성공한 사람을 보자. 임원. 하지만 충분한가? 아니다. 더 원한다. 대표, 회장. 끝이 없다. 행복은 가진 것과 원하는 것의 비율이다. 분자를 늘리려 하지 말고 분모를 줄여라. 당신을 보라. 정말로 필요한 것은 얼마나 되는가? 나머지는 단지 원하는 것 아닌가? 밥, 집, 건강. 이것만 있어도 살 수 있다. 나머지는 의지가 만든 환상이다. 1860년 9월 21일 프랑크푸르트 72세의 쇼펜하우어. 아침에 일어났다. 평소처럼 개와 산책했다. 돌아왔다. 소파에 앉았다. 그리고 죽었다. 심장마비, 고통 없이 30년간 혼자 살았다. 하지만 마지막 10년은 달랐다. 유명해졌다. 사람들이 그를 읽기 시작했다. 찾아왔다. 말을 걸었다. 그는 웃었다. 30년 늦었다. 하지만 상관없다. 진리는 영원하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쇼펜하우어는 무엇을 말하는가? 첫째, 고통은 피할 수 없다. 욕망하는 한 고통스럽다. 만족해도 지루하다. 이것이 인간의 조건이다. 부정하지 마라. 인정하라. 둘째, 예술이 구원이다. 일시적이지만 진짜다. 아름다움 앞에서 욕망이 멈춘다. 음악을 들어라. 그림을 봐라. 자연 속에 있어라. 셋째, 덜 원하라. 더 가지는 것이 해답이 아니다. 덜 원하는 것이 해답이다. 연민을 가져라. 타인의 고통을 느껴라. 그러면 자신의 욕망이 작아진다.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필요한가? 당신의 대답은 무엇인가? 오늘 당신이 원한 것을 떠올려보라. 정말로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의지가 만든 환상인가? 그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 같은가? 얼마나 오래? 하루, 일주일, 그 다음은? 당신은 끝없이 원하고 있지 않은가? 한 가지를 얻으면 다른 것을 원하고 있지 않은가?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선택을 요구한다. 끝없는 욕망과 의식적 절제 사이에서 170년 전 한 철학자가 개와 함께 살았다. 세상은 그를 무시했다. 하지만 그는 진리를 알고 있었다. 고통은 삶의 본질이다. 하지만 그것을 아는 자만이 평화를 찾는다. 삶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다. 당신은 어디에 있는가?